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과 함께 발명의 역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볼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 인류 저 먼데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발명품들이 계속 만들어져 왔었죠. 자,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물건들 어떤 것들이 있어요? 주변에? 네, 스마트폰, 뭐 시계, 그 다음에 책상, 의자, 그 다음에 종이컵, 펜, 뭐 연필 등등 여러 가지 발명품들이 있었죠. 이런 발명품들은 처음에 굉장히 놀라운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처음에 만들었지만 거기 불편한 점들이 있었어요. 그런 불편한 점들을 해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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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해 가지고 지금 우리는 굉장히 편리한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바로 무엇 때문이라고요? 바로 발명 때문입니다. 그럼 오늘 이 시간에는 발명의 역사에 대해서 또는 여러 가지 발명 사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볼 건데요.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가장 간단한 예로 바로 이런 종이컵이 있습니다. 자, 종이컵은 처음에 사람들이 아, 종이에다가 물을 담아 먹으면 무게도 무겁지 않고 가지고 다니기도 편하고 좋겠네 라고 누군가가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누군가가 또 반대를 했습니다. 뭐라고? 종이에다가 물을 담아 먹는다고? 자, 여러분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봐요. 자, 종이에다가 물을 콸콸콸콸 부어 넣으면 어떻게 되죠? 그쵸, 종이가 젖어버리죠. 그리고 종이에다가 물을 꽐꽐꽐꽐 담으면 종이가 뭉개지고 더 이상 물을 마실 수가 없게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처음에 고안했던 사람은 이거를 많이 고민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냐면 이 종이 안에다가 방수제를 발라서, 물론 인체에 무해해야겠죠. 자, 방수제를 발라가지고 사람들에게 판매를 했더니 굉장히 인기가 좋아졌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까지 물을 담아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됐어요? 그쵸? 금속이나 도자기나 어때요? 그런 것들은 깨지기 쉽거나 굉장히 무겁죠? 자, 그렇기 때문에 종이컵의 발명은 굉장히 놀라운 사람들의 생활 양식을 변화시키는 발명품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 개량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종이컵 모양을 보면은 위에가 이렇게 말려져 있죠. 자, 위에가 이렇게 말려져 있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밑에 모습도 밑으로 이렇게 모아져 있어요. 게다가 밑에는 구조적으로 오랫동안 버틸 수 있도록 안에가 볼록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이컵은 이렇게 여러 겹으로 포개해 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구조적으로 오랫동안 물을 담그고 있어도 버틸 수 있는 종이컵이 되었어요. 와, 되게 신기하죠? 이렇게 종이컵은 하나하나 하나 발전되어 왔습니다. 근데 지금 이런 종이컵은 처음에 만들었던 그 네모난 모양 또는 얇은 모양, 또 정수기에 붙어 있어 가지고 빼가지고 펴가지고 물을 담아 먹는 이런 모양들도 있지만, 이 종이컵을 통해서 많이 개량된 종이컵들도 많이 만들어졌거든요. 물론 종이만 건드린 것이 아니에요. 이 종이컵을 담을 수 있는 플라스틱 그릇을 만들어서 마치 차를 마시는 것처럼 사용하는 발명품들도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다양한 물건들은 이처럼 처음에 만들어졌지만 여기서 불편함을 깨닫고 하나하나 개량해 가면서 발전해 가면서 발전되어 와서 지금 우리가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을 주안점으로 두어서 그럼 과거에는 어떤 발명품들이 있었고 지금 어떤 발명품들이 있었고 이런 발명품들은 도대체 어떻게 우리 생활 양식을 변화시켜 왔는지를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어떻게 알아볼 거냐? 선생님이 사진만 딱 제공하고 자, 이거야 이거 이거 되게 신기하지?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선생님과 같이 게임을 통해서 같이 한번 풀어보고자 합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같이 한번 가볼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발명 사례, 발명의 역사에 대해서 같이 한번 게임을 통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있는 카드를 섞어줍니다. 카드를 슉슉슉 슉슉슉 섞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있는 사람에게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 네 명이서 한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카드를 나눠줍니다. 카드를 일 인당 다섯 장씩 나눠주게 됩니다. 네, 굉장히 많은 발명품들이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뒤집어서 놓고, 네, 이렇게 나누어 주었다면 자, 여기 가운데다가 연도가 보이게 한 장을 펼쳐줍니다. 네, 피하 주사기 발명은 천팔백사십일 년에 찰스 가브리엘 프리바츠가 발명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아, 네, 혼자 하려니까 너무 힘드네요. 네, 이렇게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게임이 진행이 되냐면 요 연도수의 앞연도에 이 발명품이 있는지 이 뒷연도에 있는지 확인을 해서 놓습니다. 자, 먼저 같이 한번 볼게요. 자, 먼저 종이 발명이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자, 종이. 자, 종이는 천팔백사십일 년보다 먼저 발명되었을까요? 아니면 늦게 발명되었을까요? 어, 종이. 종이의 역사는 굉장히 오래됐죠? 자, 뒤집어서 여기다 놓을게요. 와, 기원전 이백 년경에 종이가 발명되었다고 나왔습니다. 자, 그럼 제가 가진 카드는 다섯 장에서 이 네 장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럼 옆에 있는 사람 볼까요? 자, 옆에 있는 사람이 이번에는 아, 나는 여기 있는 모르스 부호를 발명을 한 것을 언제 했는지 생각해 봅니다. 아, 모르스 부호. 모르스 부호라고 하면 뚜 뚜 뚜 뚜 뚜 뚜 뚜 뚜 뚜 뚜. 자, 우리 전쟁 영화에서 많이 봤었죠? 모르스 부호는 아마 천팔백사십일 년보다 먼저 발명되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하고 여기다 놨는데, 와, 맞았어요. 제 천팔백삼십팔 년에 세뮤얼 핀리 모스라는 사람이 모르스 부호를 만들었습니다. 네, 그 다음 여기 두 번째 사람은 이제 네 장이 되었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사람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세 번째 사람은 어, 제일 쉬운 게 보니까, 와, 여기 벽돌이 있네요. 벽돌. 자, 벽돌은 어떻게 만드는 건가요? 그동안 우리가 건축물들을 지을 때 돌 또는 나무 가지고 만들었었는데 벽돌은 흙을 빚어가지고 불에 구워서 만들죠. 이렇게 만들게 되면은 집을 지을 때 좀 더 체계적으로 계획적으로 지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열로 구웠기 때문에 도자기처럼 매우 단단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벽돌은 아, 종이보단 좀 늦게 발명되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하고 놨는데, 와, 이게 뭔가요? 네, 벽돌은 기원전 칠천 년경에 발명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종이보다 먼저 발명이 되었고요. 이 사람은 틀렸기 때문에 여기 카드 더미, 여기 있는 이 카드 더미에서 한 장을 더 가져갑니다. 그래서 그대로 다섯 장이 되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친구 거를 같이 한번 보면 어, 여기서는 어떤 걸 해볼까요? 와, 여기 깡통 따개가 있어요. 자, 깡통 따개는 어떤 건가요? 예전에 나폴레옹이 그 군부대들을 이끌고 이제 원정을 떠날 때 대부분 음식이나 조리한 것들을 유리병에 넣어가지고 다니니까 깨지고 무게도 무거웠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생각해 봤더니 깡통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깡통 따개는 그런 깡통 이후, 그러니까 나폴레옹 시대 이후니까, 나폴레옹 시대 때쯤이니까 그러면은 깡통 따개는 천팔백오십팔 년인데, 아, 이게 언젠가요? 여긴 줄 알았는데 여기였어요. 그리고 이 사람도 틀린 거죠. 이 사람도 역시 카드 더미에서 한 장을 더 받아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쭉 돌았는데 첫 번째 사람은 네 장, 두 번째 사람은 네 장, 그 다음에 다섯 장, 다섯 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번에 이 친구가 볼 거는 뭐가 있냐면, 와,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접착 테이프가 있어요. 자, 우리가 포장지를 포장할 때 아니면 물건을 벽에다가 붙일 때 주로 사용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접착 테이프죠. 어, 접착 테이프의 역사는, 음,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자, 여기에다 놓을 거예요.
자, 그쵸. 천구백이십삼 년에 리처드 디 지 듀류라는 사람이 접착 테이프를 발명해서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 있는 겁니다. 자, 현재가 이천이십 년경이니까 무려 백 년 전에 만들어진, 아, 이천이십 년, 그쵸, 백 년 전이죠. 백 년 전에 만들어졌던 접착 테이프를 지금 우리는 매우 잘 사용하고 있는 거죠. 자, 이제 선생님은 이제 세 장이 남았어요. 자, 두 번째 친구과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이제 연필 발명이 있네요. 야, 연필. 우리가 초등학교 때 열심히 여러분들이 글자를 쓰고 공부를 할 때 연필 많이 깎아 썼었죠. 연필은 어, 언제쯤 발명됐을까 생각해보니까, 아, 종이가 있으니까 종이 다음에 발명되지 않았을까? 아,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다 놔볼게요. 오, 그러네요. 근데 연필은 니콜라 자크 콩테라는 사람이 천칠백구십오 년에 발명했습니다. 어, 연필 역사가 그다지 멀지가 않아요. 자, 이 친구도 이제 세 장이 남았고요. 자, 그 다음 여기 있는 친구, 아, 아까 틀려가지고 그대로 다섯 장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 친구는 이제 뭘 볼 거냐면, 음, 잠수함이 있네요. 잠수함? 와, 잠수함이면 물속에 들어가가지고 수-, 사람이 들어가 있으면서 숨을 쉴 수 있고 물속에서 여러 가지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끔 한 발명품, 바로 잠수함인데, 어, 잠수함은 아마 접착 테이프를 발명하기 전에 만들어지지 않았을까 생각해요. 여기다 놔볼게요. 아, 그런데 잠수함의 역사가 어디 있냐면 여기 있습니다. 천칠백칠십오 년에 잠수함이 만들어졌어요. 아, 이 친구는 또 틀렸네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또 한 장을 둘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친구들을 보니까 여기 이제 네 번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음, 자, 여기서 문자 사용이 있어요. 문자 사용. 하하, 너무 쉬운 것 같아요. 문자면은 굉장히 오래됐겠죠. 아마 벽돌 이전에 만들어졌을 거라 생각해요. 벽돌 이전에 만들어졌다고 생각했는데, 아, 문자는 벽돌이 만들어진 다음에 한참 이후인 기원전 삼천사백 년경에 벽돌이 만들어져서 이 친구도 역시 또 한 장을 받아가게 됩니다. 자, 우리 좀 보기 좋게 카드를 좀 정렬해 볼까요? 자, 위에다 다섯 장을 놓고 그 다음에 요 밑에다가 이렇게 네 장을 둘게요. 자, 이제 게임이 거의 다 끝나가고 있어요. 자, 요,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 카드입니다. 선생님 카드. 와, 이제 선생님 카드 이제 세 장 남았어요. 자, 여기서 보니까 시계랑 피뢰침이랑 이제 피임약이 있는데, 아, 시계를 같이 한번 볼까요? 시계. 시계. 자, 지금 우리는 이십사 시간 체제로 우리가 시간을 확인하고 있죠. 그럼 시계는 언제 발명됐을까? 아마 연필보다 먼저 발명됐을 것 같죠? 잠수함보다 훨씬 더 먼저 발명됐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놔볼게요. 그쵸. 시계는 천오백사 년에 피터 헨라인이라는 사람이, 어, 시계를 만들었습니다. 와, 이제 선생님은 두 장 남았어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발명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고 누가 발명됐는지를 알아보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여러분 재밌었나요? 여러분과 함께 수업을 하게 되면 이 게임을 가지고서 수업 시간에 재밌게 놀아볼 수 있는데, 이제 선생님이 요것과 관련돼서 과제를 내주도록 하겠습니다.